여러분 반갑습니다.
헤어캡틴
에이샘입니다. 이번에는 고데기를 사용해서 C컬 기본 매뉴얼 다음 편인 중급편을 준비해 보았어요. 컬이 많은 풍부한 컬의 섀도우 느낌의 펌 느낌을 낼 수 있는 고데기 매뉴얼을 준비해 봤습니다. 사실 제 머리로 하면 더 좋은데 제 머리 길이가 조금 지금 짧은 상태라서 조금 더 긴 징징이 친구를 모셔봤습니다. C컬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들어갔다면 세로로 하는 거예요. 가로로 하는 게 아니라 세로로. 맨 꼭대기 부분은 머리 하실 때 항상 약하게 해주시면 좋아요. 여기는 C컬만 내겠습니다. 대신에 가로로 하는 게 아니라 세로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갔으면 이쪽으로 한번 가고, 네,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S컬을 형성하면 이뻐요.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머리 끝에 테두리 부분 여기 포함해서요. 이 부분은 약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가 좀 세면은 이 아래 머리랑 연결이 안 돼서 머리가 안 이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은 조금 강하게. 강하게 한다는 거는 꺾는 것도 꺾는 거지만 시간을 좀 더 오래 보면서 내려가면 돼요. 이런 식으로. 네, 앞머리의 선택은 앞머리도 같이 S컬로 하는 방법과 C컬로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방법이 있는데요. 어, 지금 머리 기장보다 머리가 긴 분들은 앞머리까지 S컬로 똑같이 진행하면 좋고요. 지금 머리 기장에서 S컬을 내게 되면은 몽땅해지는 느낌이 날 수 있어요. 이마 중간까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머리가 조금 너무 귀엽거나 이쁘지 않은 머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오늘 앞머리는 C컬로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약에 오늘 중급 S컬 편을 배우셨지만 전체적으로 다 똑같이 S컬로 하지 마시고요. 조금 자연스럽게 하고 싶은 부분은 초급편에서 보았듯이 C컬을 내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머리를 하는 중에 사실 고데기라는 게 혼자 직접 하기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하다 보면은 실수를 하거나 온도가 생각보다 세거나 아니면은 좀 뜸을 오래 들이면은 머리가 꼬부랑 해갖고 이제 돼지머리처럼, 돼지머리가 아니라 뭐라고 하지?
돼지꼬리.
돼지꼬리? 어, 맞아. 뭐 하다 보면 실수를 해서 돼지꼬리처럼 땡땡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 당황하지 마시고 수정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너무 강하게 과하게 컬이 나왔을 경우에는요, 당황하지 마시고 고데기의 열을 한 칸만 더 올려주세요. 물론 고데기마다 차이가 있는데 열이 혹시 변환이 안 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많이 뜸을 들이는 방법을 선택하시고요. 온도 변환 가능하신 분들은 온도를 하나 더 올려서 이런 식으로 펴주듯이 해주시면 이렇게 온도가 조금이라도 더 높으면은 이, 이 머리들은 변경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너무 약하다 싶으면 다시 살짝 넣어서 연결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옆머리가 뜨는 것을 고데기로 잡아주신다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그 방법은 좋은 방법이 아니고요. 옆머리를 누르거나 어떤 뿌리를 누르거나 약간 볼륨을 죽이는 그런 방법들은 사실 드라이기를 사용해서 죽이는 방법, 드라이 매뉴얼을 보시면 좋고요. 머리가 너무 뜬다고 고데기로 이렇게 죽이면은 죽진 않고요. 사실 이 컬이라는 게 생기면은 오히려 볼륨이 살짝 동그랗게 생기게 되기 때문에 그거는 유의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고데기 매뉴얼 중급 S컬 편을 준비해봤는데요. C컬과 마찬가지로 사실 그렇게 어려운 방법은 아니고요. 조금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고데기를 사용해서 평소에 머리와 다른 조금 특별한 느낌을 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냥 댄디한 C컬만 해보지 마시고요. S컬도 섞어보시면서 해보시면 훨씬 더 멋진 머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댓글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에이샘이었습니다.
헤어캡틴! 아, 끝났네.